플레이 101 스틱 컬러 컨투어 듀오를 이용을 해서 다크서클을 먼저 없애보도록 할게요. 비커버 팟 컨실러를 이용해서 잡티 커버를 해드릴게요. 잡티와 코밑 붉은기를 없애보도록 할게요. 스폰지로 블렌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눈 밑도 블렌딩을 할게요. 더블 래스팅 세럼 파운데이션을 이용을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얼굴 안쪽부터 발라줍니다. 비커버 스킨핏 컨실러 프로를 이용해서 이쪽 그리고 볼 안쪽 눈썹을 한번 없애보도록 할게요. 비커버 팟 컨실러 프로를 이용해서 스펀지로 한 번 더 블렌딩을 합니다. 파우더 처리 들어갈게요. 피스앤픽스 파우더 픽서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투 매치의 딥블루를 이용해서 눈화장을 할 건데 과감하게 눈 여기 위에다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만 발라줍니다. 손으로 블렌딩을 합니다. 플레이 컬러 아이즈 피치 파티를 이용해서 세 번째 컬러를 발라줍니다. 플레이 101 제품을 이용을 해서 eye hole을 따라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eye hole은 눌렀을 때 보이는 게 eye hole이에요. 섀도우를 이용해가지고 블렌딩을 합니다. 뒤에 미러홀릭 리퀴드 아이즈를 이용해서 펄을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가운데를 발라주시고 손으로 한번 또 블렌딩을 해줄게요. 슈퍼 슬림 프루프 펜슬 라이너를 이용해서 삼각존 라인에 발라주시는 거예요. 제일 어두운 컬러를 이용을 해서 언더에 이 아래 1mm 정도를 발라주시면 돼요. 플레이 101 펜슬을 이용을 해서 눈 점막부터 발라보도록 할게요. 섀도우가 벗겨질 수도 있기 때문에 눈을 아래로 뜬 상태에서 라인을 그리시는 게 중요하세요. 브러쉬를 이용해서 아까 사용했던 플레이 101 펜슬을 묻혀서 아래로 뺀 다음에 위로 빼시면 돼요. 올데이 픽스 펜 라이너 블랙을 이용을 해서 라인을 한 번 더 깔끔하게 따보도록 할게요. 어두운 컬러를 이용을 해서 눈매를 조금 더 어두운 컬러로 발라줍니다. 눈썹은 아까 사용했던 팟 컨실러를 이용해서 없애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101 펜슬을 이용해서 눈썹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앞에서부터 눈꼬리를 내려서 속눈썹이 빠질 수가 없죠. 충분하게 풀을 붙여준 뒤에 말려야 돼요. 아래로 본 상태에서 가운데를 붙이고 앞에를 붙이고 뒤에를 붙여주시면 돼요. 다 마르기 전에 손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언더도 붙여보는데요. 아까 썼던 미러올릭 리퀴드 아이즈를 이용을 해서 앞에 포인트를 주도록 할게요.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 콕콕 찍어주시면 돼요. 베리 딜리셔스 생크림 블러셔를 이용을 해서 발라보도록 할게요. 눈 아래 바로 여기다가 발라줄 거예요. 플레이 101 스틱 컨투어 듀오를 이용을 해서 조각 같은 페이스를 연출을 한번 해볼게요. 코끝이 동글동글한 느낌이 좋아서 코를 끝에를 자릅니다. 코끝을 자르고요. 블렌딩을 한번 더 해볼게요. 스틱을 이용을 해서 샤이닝 파우더 치크 듀오를 이용해서 어두운 컬러로 한 번 더 풀어줍니다. 컨실러로 외곽 부분을 정리를 합니다. 소프트 퍼터치 오토립 라이너로 하트립을 만들어 볼게요. 위에를 뾰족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반대쪽도 뾰족하게. 이 끝에 라인을 동그랗게 만들어주고요. 끝에 하트립을 빼줍니다. 미니투 매치 하우스 따기를 이용을 해서 안쪽을 채워줍니다. 립 브러쉬를 이용해서 정확하게 한 번 더 따주도록 할게요. 라인을 조금 정리를 해줄게요. 컨실러를 이용을 해서 우리 샤인 시크 립 락커를 이용해서 립에 포인트를 한 번 더 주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호러 붉은 여왕이 볼에 점이 있어요. 볼에 점이 있는데 저는 이 위에다가 하트 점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우리 플레이 101 펜슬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 어떤가요? 붉은 여왕 같나요?